자리 잡는 이하은 잡았습니다.
자, 공격해야 돼요.
Post up 들어갑니다. 왼손 다시 리바운드 김단비. 인사이드 던지는 강이슬 해결합니다. 한 점 차 추격. 오십사 대 오십삼.
자, 국내 선수들만 포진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 내용 상당히 좋아요, 지금요.
네, 그렇습니다. 아, 강이슬 끝까지 득점을 향해 잘 파고들어서 마무리까지 해줍니다. 강계리, 허윤자 찬스 만들었습니다. 석점 박하나 리바운드 토마스 여유있게 해결합니다. 아, 리바운드 단속이 지금도 되지 않았고요. 다섯 명의 국내 선수가 뛰고 있는 하나은행의 삼 쿼터. 과태미 선수는 파울 트러블. 인사이드 김단비 페인트 존 오른쪽으로 돌면서 해결해줍니다. 김단비.
자, 지금까지 보지 못한 집중력들이 지금 하나은행 선수들한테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골밑 다시 허윤자인데요. 페이크 모션 그리고 파울입니다.
자, 노련하죠, 허윤자 선수요.
아, 베테랑의 페이크에 젊은 선수들이 모두 속고 있어요. 길게 지금은 허윤자 선수 쪽으로 약간 수비가 붙지 않고 있었는데 허윤자 선수가 이미 좋은 위치를 자리를 잡았었던 모습이었고요. 허윤자 선수가 자유투라인에 서고 있습니다. 신지현 선수가 들어온 하나은행이고요. 할리비 선수가 다시 들어온 삼성생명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면 자, 지금은 신발끈을 최대한도로 앉아서 묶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선수들이 저렇게 고개를 숙였다가 다시 올리게 되면 상당히 어지러울 수가 있거든요.
네. <laughs> 그렇군요. 허윤자 오늘 십일 득점 세 개의 리바운드 엄청난 활약입니다. 십이 득점째 허윤자. 오늘 배윤 선수의 빈자리를 정말 이백 퍼센트 메워주고 있습니다.
자, 예전에 한번 며칠 전이었었죠. 허윤자 선수랑 얘기할 기회가 있어서 왜 게임을 안 뛰냐 제가 한번 물어본 적이 있거든요.
네. 네.
예, 자기는 비밀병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아, 위트 있는 답변인데 오늘 예, 왜 그렇게 이야기했는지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오십팔 대 오십오 석점 리드, 인사이드 이하은. 아, 여기서 할리비 수비가 됩니다. 자, 삼 쿼터 예상과는 완전히 다른 흐름으로 예, 십 분이 거의 지나가는 상황이고요. 허윤자 인사이드 가로채기 다시 허윤자 그리고 파울을 얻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강이슬 선수 반칙 같은데요. 강이슬 선수도 이렇게 되면 개인 반칙 네 개째 아닌가요? 염윤아 선수였나요? 다시 보죠.
자, 염윤아 선수죠.
아, 염윤아 선수였군요. 개인 반칙 두 개째가 됐습니다.
자, 그렇죠. 피한다고 피해줬는데도 불구하고 몸에 접촉이 있었기 때문에.
네. 차곡차곡 득점을 올려주고 있는 허윤자 선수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박지수 선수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태어났거든요. 그때 허윤자 선수는 프로 데뷔했습니다. 최고참 베테랑 허윤자 선수가 계속 득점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삼성생명은 허윤자 선수예요.
네. <laughs> 육십 대 오십오 two-man 게임 이하은이 던집니다. 짧았네요. 자, 이제 쿼터 마무리가 필요한 두 팀. 기다려주는 박하나. 할리비 골밑 갑니다. 짧았고요. 다시 putback 성공합니다.
자, 저런 부분은 이제 어쩔 수 없단 말이죠.
네.
이제 볼 흐름이 조금 늦게 들어가게끔 해줘야 되거든요.
석점을 던지는 강이슬. 자, 벗어나면서 일 점 오 초가 남은 삼 쿼터고요. 자, 한 점 차까지 추격이 가, 아, 됐습니다만 시간이 그대로 흐르면서 삼 쿼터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곱 점 차 삼성생명이 앞선 차 마무리했네요.
자, 어찌됐든 뭐 성공을 거둔 삼 쿼터라고 볼 수 있어요. 하나은행 같은 경우에는요.
네.
어찌됐든 외국인 선수 두 명이 뛰는데도 불구하고 점수차가 이렇게 많이 나지 않았다라는 것은 사 쿼터에 분명히 희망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삼 쿼터에만 석점 여섯 개를 쏟아부었던 하나은행 점수 일곱 점 차. 자, 사 쿼터에 과연 극복이 가능할까요? 잠시 후에 마지막 쿼터로 이어드립니다. 용인체육관입니다.